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빛의 굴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영상을 하나 보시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비어있던 컵에 물을 부으니 뒤에 있던 그림이 반대로 보이거나 혹은 화살표가 뒤집어져서 보이거나, 자, 이런 신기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자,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빛의 굴절을 이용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저렇게 보이는지 빛의 굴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빛의 반사와 굴절입니다. 오늘의 핵심 개념은 반사 그리고 굴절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빛의 반사와 굴절을 설명할 수가 있다. 빛의 반사와 굴절 기억을 꼭 하면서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반사의 법칙입니다. 반사의 법칙이라는 것은 반사가 일어날 때 광선의 입사각과 반사각은 일치한다라는 것이 반사의 법칙입니다. 아래 그림을 한번 보시면 경계면에 입사광선이 들어가면서 반사를 하고 있는데요. 중간에 보면 경계면과 수직인 수직선이 점선으로 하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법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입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입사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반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반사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반사의 법칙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반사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매질의 경계에 입사할 때 항상 입사광선과 반사광선은 동일한 각도로 반사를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굴절의 법칙인데요. 흔히 우리가 이걸 스넬의 법칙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굴절의 법칙은 매질 속에서 빛의 속력을 먼저 V는 N분의 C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본격적으로 굴절의 법칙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좀 물리량을 함께 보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매질 속에서 빛의 속력을 V는 N분의 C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때 V는 매질 속에서 빛의 속력, N이라고 하는 것을 굴절률, C라고 하는 것은 빛의 속력입니다. 자, N이라고 하는 것이 굴절률인데요. 이 굴절률은 매질 속에서 빛의 속력이 얼마나 느려지는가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질 속에서 빛의 속력 V를 진공에서의 빛의 속력 C에다가 굴절률 N을 나눈 값으로 정의를 합니다. 자, V는 N분의 C라는 것을 기억을 잘 하시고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 자동차가 아스팔트에서 진행을 하다가 모래사장이 있는 곳으로 진입을 하는 경우인데요. 자, 이렇게 비스듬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스팔트에서 자동차의 속력이 모래사장에서의 속력보다 당연히 빠르겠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를 보면 모래사장에 먼저 들어온 바퀴는 많이 가지 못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모래사장에 들어온 바퀴는 속력이 느려지기 때문에 많이 진행을 하지 못하겠죠. 하지만 여기에 있는 바퀴는 아직 아스팔트 위에 있기 때문에 모래사장에 들어온 바퀴보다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거리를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반대편 바퀴보다 더 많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 두 바퀴의 차이로 차의 움직이는 방향이 꺾이게 됩니다. 자, 이러한 것을 우리가 굴절의 법칙에 빗대어서 표현을 하는데요. 즉, 속도가 빠른 쪽에서 느린 쪽으로 굴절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개념이 좀 어려우면 손바닥을 좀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이 손바닥을 쫙 폈을 때 꺾이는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꺾이는 모양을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이렇게 여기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꺾이니까 손바닥이 향하는 쪽이 굴절률이 큰 쪽, 즉 속도가 느린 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입사광선이 있고요. 법선이 있고 공기에서 물로 빛을 쪼여주는 현상을, 쪼여주는 상황을 한번 볼 건데요. 자, 공기에서 물 쪽으로 입사광선 빛을 쪼여주었습니다. 자, 그럴 때 공기하고 물 중에서는 공기의 굴절률을 N 공기라고 하고 물의 굴절률을 N물이라고 합시다. 이 둘의 굴절률은 물에서의 굴절률이 공기에서의 굴절률보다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우측 위에 있는 식을 보면 V는 N분의 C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굴절률이 클수록 매질 속에서 광선의 속력, 즉 빛의 속력이 느려지게 될 텐데요. 공기에서의 빛의 속력보다 물에서의 빛의 속력이 더 느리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처럼 광선이 꺾이는 손을 한번 만들어 보면, 자, 요렇게 지금 꺾이고 있죠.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그러면 손바닥이 향하는 쪽이 굴절률이 큰 쪽이 됩니다. 자, 즉 속도가 빠른 공기 쪽에서 속도가 느린 물 쪽으로 굴절이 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공기의 굴절률을 N 공기, 물의 굴절률을 N 물, 그 다음에 입사각을 세타 입, 굴절각을 세타 굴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네 가지 물리량에 대해서 자, 이런 식이 성립을 하게 되는데요. N 공기 곱하기 sin 세타 입사각은 N 물의 굴절률 sin 세타 굴절, sin 세타 굴절 하는 쪽의 각도, 즉 N sin 세타 입사는 N 물 sin 세타 굴절이라는 법칙이 성립을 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스넬의 법칙 또는 굴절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공기에서 물로 진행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입사각과 굴절각을 비교해 보면요. 공기의 굴절률이 물의 굴절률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왼쪽 편에 N 공기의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N 물이 더 크게 되겠죠. 그렇다는 말은 세타 입과 세타 굴, 즉 입사각과 굴절각 중에서 입사각이 더 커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물과 공기 중에는 공기의 굴절률이 더 작죠. 물의 굴절률이 더 큽니다. 그럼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세타 입사각과 세타 굴절각을 비교해보면 공기의 굴절률이 작은 쪽에 있는 입사각도가 더 커야 되겠죠. 그래서 밑에 그림을 한번 보시면 입사각과 굴절각 중에서 입사각이 더 크죠. 이런 것을 우리가 굴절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세한 증명 방법은 한번 찾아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활 속에서 굴절 현상들인데요. 지금 첫 번째 그림을 보면 마치 머리와 몸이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것도 굴절 때문에 공기 중에서 보는 것과 물속에서 보는 게 굴절돼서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빨대가 꺾여 있는 모습, 물컵에 빨대를 꽂았을 때 빨대가 분리되어 보이는 현상, 이런 것들도 굴절 현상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굴절의 법칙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거 말고도 생활 속에 여러 가지 일어나는 굴절 현상 혹은 반사로 일어나서 여러 가지 일어나는 현상들을 한번 찾아보신다면 좀 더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